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소곤입니다. 오늘은 지난 시간에 금고털이를 할 때 이 차를 훔쳤었죠? 이 차가 그 시몬이 원하는 차라고 하는군요. 이걸 수리를 해서 갖다 주면 또 돈을 벌 수 있으니까 한번 그렇게 시몬에게 가져다 주도록 하겠습니다. 이 차를. 그러려면 일단 차 수리를 하러 가야겠죠? 로스산토스 커스텀인가? 네, 그러면 여기서 지도에서 찍고 가겠습니다. 도시 쪽에 있는 데로 가는 게 좋겠죠? 시몬이 여기쯤 있으니까, 맨 끝에 있으니까 도시 쪽으로 가겠습니다. 자, 이제 로스산토스 커스텀에 이제 도착을 했습니다. 여기 들어가면 문이 열리고 들어가면 이제 내구도 수리랑 색깔만 바꾸면 될 것 같아요.
What's wrong with her now?
간단하게. 다른 건 뭐 바꿀 필요 없죠.
Better than when she came in, that's for sure.
내구도 수리하고 색깔을 간단하게 그냥 바꾸겠습니다. 오, 별별 색이 다 있는데 저는 그냥 오렌지색으로 할게요. 이쁘죠? 자, 이 상태로 나가고 다른 차 같죠? 이렇게 하니까 이제 시몬에게 가면 됩니다. 시몬이 여기 있죠? 이쪽으로 나가도 되네. 자, 시몬에게 가보도록 하죠. 오, 자, 한 번도 부딪히지 않고 항구의 창고 쪽에 있는, 창고라기보다는 이 컨테이너 박스 쌓여있고 큰 배가 있는 이곳, 항구라고 해야 되나? 어쨌든 여기에 있는 시몬에게 왔습니다. 시몬이 과연 받아줄지? 오, 받아주네요. 전에 한번 이거 시몬이 원하는 차 갖고 왔더니 문을 안 열어주더라고요.
Now this we can make some money on.
<laughs> 된 건가? 좀 더 들어가야 되나? 아, 완전히 들어가야 되는구나. 자, 얼마? 8,915원? 많이 받은 건가? 현금을 가지고 있대요. 5,000원이 넘는. 자, 일단 그러면 돈을 은행에 넣어놓고 마무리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굳이 그 ATM 기기에 안 가도 이 핸드폰, 스마트폰 요걸로 그 은행 홈페이지 들어가서 입금이 가능하죠. 자, 오늘 시몬의 의뢰 해봤는데요. 이게 또 어떤 게 시몬이 원하는 차이고 어떤 게 아닌지 딱 차를 훔쳤는데 딱 구분하는 방법이 막 다 그런지는 모르겠지만 일부 차는 막 그러더라고요. 보통 GTA에서 차를 훔치면 경찰이 뜨진 않잖아요. 근데 딱 훔쳤을 때, 그러니까 훔쳐서 타면 경찰이, 그러니까 별이 뜨는 차가 있어요. 근데 미션 중이면 뜨진 않고요. 미션이 끝난 다음에 차에 타고 있으면 뜹니다. 그게 시몬이 원하는 차더라고요, 거의. 경찰이 뜨면. 그리고 경찰이 가면 이제 도색이랑 내구도 수리하고 이렇게 가져오면 되는 겁니다. 모든 차가 그런지 모르겠지만 아무튼 제가 해본 바로는 그렇습니다. 자, 오늘 재밌게 보셨다면 좋아요, 구독 꾹 눌러주시고요. 다음 시간에 또 만나요. 그럼 이만 안녕!